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댓글 네, 남겨주시고. 여러분 뭐 요즘 그런 거 있잖아. 아이폰 엑스 텐 뭐 이런 거 개봉하면 사람들 줄 서서 뭐 그런 거 하잖아요. 저도 그런 거 해봤어요. 저 뭐 했냐면 고등학교 때 서태지 앨범 살려고 줄 서봤었어요. 그때 당시만 해도 씨디가 있었을 때라서 제가 아침 새벽에 교보문고에 가, 종로에 있는 교보문고에서 서태지 삼 집인가가 나오는 걸 제가 제일 먼저 살라고 새벽에 나갔습니다. 근데 새벽에 나가기 전에 아빠한테 얘기했어요. 아빠, 내가 새벽에 서태지 앨범을 사러 가야 되니까 저를 깨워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. 그래서 아빠가 새벽에 저를 깨워줬고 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막 주섬주섬 옷을 입고 이제 나갔어요. 딱 아빠 갔다 올게요 했더니 아빠가 야, 그렇게 서태지가 좋냐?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예, 아빠, 저 서태지가 너무 좋아요. 이 앨범을 꼭 제일 먼저 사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더니 우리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. 난 네가 하나도 안 부러워 그래요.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아빠한텐 엘비스랑 비틀즈가 있었어 그러는 거야. 제가 뭐래? <laughs> 이러고 이제 갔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마음을 이제 이해할 것 같아요. 아빠가 아빠한테는 엘비스랑 비틀즈가 있었어. 그래서 난 아빠가 서태지가 누군지 몰라도 별로 부럽지 않아라는 말이 이제 이해가 갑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와서 이제 워너원이나 엑소나 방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열광하고 앨범을 기다리고 하는 그 마음이 난 별로 부럽지 않아요. 왜냐면 나한텐 서태지가 있었거든요. 나한텐 듀스가 있었고, 너무 옛날인가? <laughs> 서태지가 있었고, 그리고 저한테 동방신기가 있었어요. 저 동방신기 진짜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에이치오티가 있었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부럽진 않아요. 근데 이제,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 후대에게 또 뭐라고 얘기하겠어요? 야, 뭐 방탄 십육 기 별로 안 부러워. 나한텐 지디가 있었거든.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? 우리 때 방탄이 있었어. 전 세계를 호령했지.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랑 동시대에 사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지금 축구로 치면 호날두랑 메시랑 우리가 지금 동시대에 살고 있잖아요. 그 사람, 그들의 플레이를 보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우리 아버지가 아빠는 펠레가 축구 선수일 때 봤대요. 우리 지금 펠레가 뭐 하는 사람이야? 문어랑 같이 노는 사람이잖아. <laughs> 근데 아빠는 펠레가 축구 선수일 때 봤대요. 나는 기억이 잘 안 나요, 펠레는. 근데 아버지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또 그런 얘기를 하겠죠. 그런 걸 쭉 생각해 보면 제가 지금 스카이에듀 일타고 저는 지금 제 학원 생활의 전성기를 쭉 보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의 전성기를 만들어준 게 여러분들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오래 기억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일타란 말이에요. 제 전성기를 보내고 있어요. 어제보다 오늘 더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잘, 잘 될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제가 언젠가 한 십오 년 정도 지나면 그때 나이가 이제 마흔 정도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이제 그때부터 제가 이제 쇠퇴의 길을 걸을 수도 있겠죠. 언젠가. 어, 어떤 저의 트렌드에 안 맞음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면 제가 이제 나중에 이 타, 삼 타로 물러내고 이제 학원을 언젠가 은퇴하게 되었을 때 저의 전성기를 제가 늘 생각할 거 아닙니까? 나의 가장 어, 황금기가 어디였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 보냈던 이 시간들을 저는 오랫동안 기억할 것 같아요.
여러분들은 그냥 고삼 때 재수생 때 일 년만 그냥 저를 보고 지나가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제가 많이 희석되고 때로는 잊혀지겠지만 저는 평생 여러분들의 이름을, 여러분들의 얼굴을 잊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를 찾아왔던 나이가 좀 있는 우리 주영이부터 시작해서 우리 이 년째 듣고 있는 해리, 승현이 이런 친구들의 모습을 한 명 한 명 다 기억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랫동안 제가 기억할게요. 아주 오랫동안. 그래서 굉장히 나중에 우리가 혹시 만났을 때, 어? 예를 들어 뭐 불후의 명곡도 아니라 뭐 가요 무대에서 우리가 혹시 방청객에서 만나는 거야. 이 번 게이트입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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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지디가 사십 년이지 이러면서 이렇게 <laughs> 만나는 거야. 근데 옆에 네가 앉아 있는 거야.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 어 이거 누구시더라 이렇게 하면 제가 옛날에 사십 년 전에 노량진에서요. 그래서 어 그런가요? 그래서 아 예 우리 아들이에요. 군대 갔다 왔어요. 이러면서 막 언젠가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. 다시 좋은 데서 만나요 우리. <laughs> 자.